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돌아가는, 또 결단하고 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떻게 한 주간 힘들게 사셔서 오늘 이렇게 응답이 <laughs> 이렇게 적으신 것 같은데, 오늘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의 말씀을 가지고 여전히 지켜야 할 명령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마태복음이 대단원을 이제 장식하는 마지막 부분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 이 본문의 내용은 마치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남긴 최후의 유언이라고 할 수 있고 지상 명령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이 복음 전파에 대한 내용인데, 다른 복음서를 좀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이 땅에 40일 동안 머무시면서 제자들을 찾아가시고 사람들 만나는 기록들이 나와 있지만, 특별히 마태복음에는 그 40일 동안의 행적에 대해서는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 한 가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셨던 말씀, 그 말씀에 초점을 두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 마태복음입니다. 이 마태는 예수님의 지상명령이라고 하는 이 명령에 중점을 두고 있는데, 구속사역을 완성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의 죄를 다 용서해 주셨고 구원해 주셨어요. 그 사역을 마치시고 이제 승천하시기에 앞서서 제자들에게 또 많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하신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명령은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제 예수님의 부활하고 승천한 내용이 끝나고 사도행전에 넘어가서 많은 사도들이 그 예수님의 명령을 목숨을 다해서 지켰어요. 초대교회 성도들과 사도들이 복음을 전파하라는 이 명령을 목숨을 걸고 지켰고, 오늘날까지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이 명령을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도 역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이 일에 소홀함이 없이 이 명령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예요? 여전히 지켜야 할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명령이 무엇인지 몇 가지 살펴보고 같이 기도할 텐데요. 첫 번째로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19절 상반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가서 모든 민족에게 제자를 삼으라, 즉 복음을 전파하라라는 말씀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영광을 본 제자들이 이 땅 가운데서 해야 할 일이 첫 번째가 만방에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증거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이 땅에서 해야 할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복음 전파 외에 다른 것 내세울 것이 없어요. 예수님, 내가 예수님 이 땅에서 예배 잘 드렸습니다. 내가 공부 잘했습니다. 내가 성공해서 많은 사람 도와줬습니다. 그렇게 자랑할 것들 주님 앞에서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 앞에서 자랑할 것 한 가지, 내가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죽어가는 저 사람에게 내가 복음을 전해서 저 영혼 살렸습니다. 그것 하나만 예수님 앞에서 자랑할 것밖에는 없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영혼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악된 영혼을 살려주신 것이에요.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요? 영혼을 구원하는 일, 즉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라고는 딱 복음 전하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20장 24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명, 복음 전하는 일을 위해서는 난 목숨도 아깝지 않게 그것을 위해서 매진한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0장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전하는 자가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복음을 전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듣겠냐라는 거예요. 말하지도 않았는데 들을 수도 없고 보내짐을 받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그것을 깨달을 수 있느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의 19절에 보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 말씀을 합니다. 모든 민족이에요. 어떤 특정한 신분이나 제한된 지역에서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까 광고 영상에 에이 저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겠어? 아, 난 저 사람하고는 사이가 안 좋아. 아, 저 사람은 차라리 지옥 갔으면 좋겠어. 그럴 사람 없다라는 거예요. 대상이 구별되는 사람이 없습니다. 저 사람은 구원받고 저 사람은 구원받지 못할 그런 특정한 인물이 없다라는 거예요. 모든 민족으로.
내 생각을 내려놓는 거예요. 내 생각에는 저 사람 안 돼. 내 생각에는 저 사람 복음 전해봤자 듣지 않을 거야. 그렇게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은 학교 생활하면서 또 우리 청년들은 직장 생활하면서 꼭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도 있지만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차라리 저 사람은 나하고는 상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사람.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 가서 복음을 증거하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친하고 좋은 사람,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만이 아니라 나에게 해가 될지라도 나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을지라도 그 사람에게 어떻게 해요? 가서 복음을 증거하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주셔서 예수님이 모든 사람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모든 사람을 구원하려고. 그런데 내 생각에 저 사람은 빼고 이 사람은 빼고 그렇게 한다면 예수님의 죽음은 헛된 죽음밖에는 될 수 없다라는 것이죠. 복음과 하나님의 사랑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너희는 가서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네, 명령을 받았으니까 네, 그 명령을 지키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네, 그 명령을 지키도록 내가 마음을 굳게 먹겠습니다가 아니라 찾아가야지 되는 거예요. 가서 만나서 복음을 증거해야지 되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 직장 생활하면서 한 가지 예를 드릴게요. 직장 생활하면서 회식이라는 게 있어요. 믿는 사람들은 회식 자리에 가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회식 자리에 가면 뭘 먹죠? 술을 먹으니까 아니 난 안 가. 아니에요. 가야지 돼요. 회식 자리에 가서 그들과 같이 술 마시고 어울리라는 게 아니라 그들과 함께 있으면서 1차로 끝나지 않잖아요. 2차, 3차로 가잖아요. 그때 믿음의 사람이 아이 우리 술 먹지 말고 2차는 우리 노래방으로 가자. 그렇게 선한 길로 유도해야지 돼요. 회식 자리에 아예 참석을 하지 못하면 그 사람들은 방탕한 길로 계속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회식 자리에 참여해서 노래방으로 거기에서 딱 내가 한 노래 부를게 하면서 힐송 영어로 딱 복음성가 하나 딱 부르고 못 알아들으니까 영어니까 딱 그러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회사 직장 생활들이 점심시간 끝나면은 많은 남자들이 어떻게 해요? 어디로 가느냐? 옥상으로 올라가요. 요즘 담배 필 곳이 없어서 옥상으로 올라가서 담배 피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올라가야죠. 껌 들고. 껌 들고 올라가서 껌 하나 주면서 씹으면서 힘들지 이야기하는 거예요. 담배 피면서 한숨 쉬면서 밑에 내려보다가 아, 죽고 싶어. 뛰어내릴까? 그러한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껌 하나 주면서 힘들지? 격려해주고 나아가야지 되는 거예요.
너희는 가서 복음을 전하라. 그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 학생들도 친구들에게 가야지 되는 거예요. 아, 저는 좀 껄렁껄렁하는 애, 아, 쟤하고는 사귀지 말아야지. 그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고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야지 되는 것입니다. 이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첫 번째 명령. 가서 복음을 증거하라. 두 번째 명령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19절 하반절에 보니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세례를 베푼다라는 이 단어는 유대인의 정결의식에 따른 내용입니다. 그래서 담그다, 씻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담그다라는 말은 세례 받을 때 담근다, 침례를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님과 함께 영적으로 우리가 십자가로 말미암아 죄에 대해서는 죽고 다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난다. 물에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 그러한 것을 의미를 하고 있고, 씻다라는 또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죄를 씻는다, 죄사함을 받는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하나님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 세례를 베풀라라는 것은 가서 세례 베풀어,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 사람이 복음을 증거했잖아요. 그 복음을 받은 사람이, 아, 내가 죄인이구나. 아, 내가 죄 씻음을 받아야지 되겠구나. 내가 회개해야지 되겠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는, 죄 사함을 받게 하는 것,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내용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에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두 번째 주신 명령은 세례를 베풀라라는 것은 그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개하고, 그 사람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여 죄 씻음을 받게 하라, 구원함을 받게 하라라는 명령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학생들 또 청년들, 복음을 전하는 것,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진짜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아, 내가 예수님을 믿어야겠구나. 아, 나는 죄인이구나. 내가 예수님께 회개하고 예수님께 나아가야겠구나 라고 그렇게 나올 수 있도록 세례를 베풀라라는 의미입니다. 세 번째 명령은 무엇이냐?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계셔요. 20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복음 전파의 목표로 주신 내용이에요. 그를 가르치고 훈련시켜서 주님을 따르는 자로 만들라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복음을 전했어요. 가서 찾아가서 너 예수님 믿어. 그리고 나서 내가 예수님 믿어야지. 아, 난 죄인이야. 난 예수님 믿을 거야. 라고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 가르치고 그것을 어떻게 해요? 스스로 지킬 수 있도록 만들라라는 거예요. 그가 한번 그냥 한번 가르쳐서 아, 예수님은 이렇게 이렇게 살래 라고 가르치는 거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리고 한 번만 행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지켜나갈 수 있도록, 그 사람이 스스로 예수님을 믿고 자립할 수 있도록, 그래서 또 그 명령을 지켜서 가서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킬 수 있도록, 혼자서 능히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성숙한 제자로 만들라라는 내용입니다. 말씀을 듣고도 지키지 못한다면 아무 유익이 없다라는 것이죠. 계시록 1장 3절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뭐하는 자예요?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 가지 명령을 해주셨어요. 첫 번째 뭐라고요? 가서 제자를 삼으라. 두 번째 뭐예요? 세례를 베풀라. 세 번째요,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세 가지 명령을 주시면서 또 놀라운 말씀을 하나 덧붙여 주셔요. 그것이 오늘 본문 20장 20절 후반절인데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세 가지 명령을 주셨는데 그 명령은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너 그거 감당 못해. 네 능력으로, 네 힘으로는 감당 못해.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이행할 수 없는 명령이야. 그러나 걱정하지 마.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을게 라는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의 말씀 19절 20절의 말씀을 중점적으로 보았는데요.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 첫 번째가 뭐예요? 가서 제자 삼으라 라는 명령이에요. 근데 그 바로 앞절 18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는 가서 제자 삼으라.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하면 뭐냐면 하나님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나한테 주셨으니까 그 권세와 그 능력을 갖고 내가 가서 복음을 전하자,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권세와 능력을 나한테 줬으니까 너는 가. 왜? 내가 너와 함께 하니까. 이해가 되세요? 두 번째 말씀 뭐예요? 세례를 베풀라라는 거예요. 근데 그 세례를 베풀라라는 말씀 앞구절에 뭐라고 나와 있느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네가 세례 베푸는 거 아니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너는 내 이름만 믿고 가서 세례 베풀면 돼. 세 번째 말씀이 뭐예요? 제자 삼으라 라는 거잖아요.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 말씀도 보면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 내가 생각하고 내가 연구하고 내가 고민해가지고 그것을 가르쳐 주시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한테 분부한 것, 그냥 들은 것 그대로 가서 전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세 가지 명령을 주셨는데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1장에도 보면 모세가 죽은 뒤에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된 후에 주님께서 하신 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을 것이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 버리지 않을 것이야. 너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실 거니 넌 율법을 지켜. 내 명령을 지켜. 그러면 네가 형통할 것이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셔요. 요한복음 14장 1절에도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나만 믿고 가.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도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명령 유언이에요. 청개구리도요, 유언은 지켰어요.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명령 세 가지. 가서 제자 삼으라, 세례를 베풀라, 죄 사함을 받게 하라, 구원받게 하라, 회개하게 하라. 그 다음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주님이 말씀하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순종하기로 결단하느냐? 그럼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병들었어? 걱정하지 마. 물질이 없어? 걱정하지 마. 지혜가 좀 부족해? 걱정하지 마. 너하고 함께할 동역자가 없어? 걱정하지 마. 내가 이 명령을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고 믿고 나아가면 내가 너와 함께 할게.
하나님이 돈도 건강도 도와줄 사람도 다 내가 공급해 줄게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학생들 이제 시험 기간이잖아요. 또 시험 이제 또 다가오고 뭐 이렇게 하면 두려워하고 걱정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요. 직장 생활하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명령, 내가 어디에 처하든지 학교든 직장이든 가정이든 교회든 사회든 주위를 한번 둘러보면 정말 희망을 찾아볼 곳이 없습니다. 불안하고 두려움이 많고 전쟁, 기근, 또 경제 불황, 뭐 도덕적, 문화적 타락, 여러 가지 또 전염병, 이러한 것들로 힘들어하는 이 세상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가서 제자 삼으라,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라, 그리고 주님께서 분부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이 명령을 지켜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좀 전에 찬양했던 찬양인데요. 우리 학생들은 앞에 나와서 좀 같이 찬양을 해주시고요. 싱어들, 예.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우리 찬양하고 오늘 말씀 붙잡고 한번 기도하기로 원합니다. 예수님의 유언입니다. 당부하신 명령이에요. 지상 명령입니다. 여전히 지켜야 할 명령. 가서 제자 삼으라, 세례를 베풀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런데 내 힘으로는 감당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그 명령을 지킬 수 있습니다. 나는 믿네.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우리 이 찬양 고백하고 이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하겠습니다.